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렬입니다. 오늘은 다중 유닛을 사용하는 스피커, 헤드폰, 이어폰에서 필수적인 부품인 크로스오버 네트웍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스피커를 자작하시는 분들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신 내용이겠지만 일반인들에게는 크로스오버 네트웍이 스피커, 헤드폰, 이어폰 내부에 존재해서 존재조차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피커, 헤드폰, 이어폰에서 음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인 크로스오버 네트웍의 진실과 거짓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까요? 크로스오버 네트웍은 훌륭한 스피커 박스에 장착된 훌륭한 스피커 유닛 소리를 싸구려 스피커 소리로 만들 수 있고, 싸구려 스피커를 들어줄 만한 수준의 스피커로 바꿀 수 있는 마법과도 같은 부품입니다. 크로스오버 네트웍은 스피커 박스 내부에 장착이 되어 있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일반인들에게는 그 중요성이 인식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크로스오버 네트웍은 과연 무엇을 하는 부품일까요? 첫 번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특정 주파수를 기준으로 음을 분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높은 차수의 많은 부품들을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음이 서로 겹치는 부분은 생기게 마련입니다. 두 번째, 스피커 유닛들 간 혹은 유닛의 주파수별 임피던스가 다를 경우 임피던스 차이를 최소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각 유닛에서 발생된 소리가 청취자의 귀에 도달하는 시간 차이를 최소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네 번째, 유닛 간 감도가 다를 경우 소리의 크기를 서로 맞춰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스피커 유닛의 주파수 특성이 균일하지 않을 경우 유닛 주파수 특성을 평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얼핏 보게 되면 저항, 콘덴서, 코일로 구성된 간단한 부품 같지만 스피커 소리를 결정하는 실로 엄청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놀랍지 않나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스피커를 자작하시는 전문가분들도 오해하고 있거나 혼돈하기 쉬운 몇 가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는 과연 스피커에서 없을수록 좋은 것일까요? 정답은 거짓입니다. 만약 인간의 가청 대역을 모두 재생할 수 있는 스피커 드라이버가 존재한다면 당연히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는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에 가깝고 다중 스피커 유닛을 사용할 경우 반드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가 필요하게 될 텐데요. 이 경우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차수를 최대한 줄여 부품수를 줄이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차수를 늘려 차단 주파수 밖의 신호를 크게 줄이는 게 좋을까요?
하나의 음이 두 개 이상의 스피커에서 동시에 재생될 경우 필연적으로 음향 간섭이 발생되고 시간 차이도 함께 발생되기 때문에 최대한 겹치는 음을 줄이도록 높은 차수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피커를 듣는 공간은 반사음이 존재하는 곳으로 모든 방향으로 방사되는 소리의 특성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에 정면에서 시간 차이가 발생되지 않는다고 해서 음색 왜곡이 발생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유닛이 서로 다른 위치에서 동일한 음을 방사하면 좌우 및 상하로 방사된 소리는 시간 지연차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각 스피커 유닛은 적어도 옥타브당 18dB 이상의 높은 감쇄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각 스피커 유닛에 동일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차수를 반드시 적용해야 할까요? 이 또한 거짓입니다. 저도 초창기 스피커를 배울 때 이것을 진리처럼 생각했었는데요. 왜냐하면 인터넷에 떠도는 많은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설계 프로그램들이 유닛 임피던스, 차단 주파수만 넣어주면 자동적으로 동일한 차수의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설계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명백하게 잘못된 설계 방법입니다. 반드시 명심해야 할 부분은 스피커 유닛 간 최종적인 주파수 특성 기울기가 동일해야 한다는 것이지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기울기가 동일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우퍼와 트위터 유닛 간 주파수 기울기 특성은 유닛 구조상 동일하지 않고 차단 주파수 또한 두 유닛의 정중앙이 아닐 수 있고 트위터의 공진 주파수는 음질 및 내구성에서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최대한 줄여야 하기 때문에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차수가 유닛별로 동일하지 않을 경우가 더 많습니다. 위의 그림은 two-way 스피커로 우퍼와 트위터 유닛 주파수 특성을 맨 왼쪽에 나타냈습니다. 우퍼와 트위터의 기울기가 서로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위 스피커의 경우 트위터 공진 주파수, 우퍼 유닛 사이즈, 박스 형상들을 전체적으로 고려해서 3kHz를 크로스오버 주파수로 선택하였는데 3kHz가 두 유닛 주파수 기울기의 정중앙이 아니고 트위터 공진 주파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우퍼 유닛에는 2차 필터를, 트위터에는 4차 필터를 각각 적용하였습니다. 맨 오른쪽 그래프는 최종 주파수 응답을 나타내며 우퍼, 트위터 모두 옥타브당 24dB 감쇄를 가지는 4차 필터 특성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좀 더 세밀하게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설계하기 위해 정면에 측정용 마이크로폰을 배치하고 주파수 특성을 체크해가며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최종 튜닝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과연 이렇게 하면 되는 걸까요?
이 또한 거짓입니다. 이 방식이 튜닝을 위한 출발점은 되겠지만 이러한 튜닝을 통해 음악을 듣게 되면 마이크로폰 주파수 특성과 실제 청감 특성이 차이가 날 경우가 많습니다. 청취실은 반사음이 존재하는 공간이고 인간은 두 귀를 통해 음을 듣고 머리를 움직이며 청취자의 청취 범위가 일반적으로 넓어 정면 한 지점 마이크로폰 응답을 기반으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설계하면 실제 청취 주파수 응답과 차이가 크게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정면뿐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15도, 플러스 마이너스 30도에서 측정한 주파수 응답을 적절한 가중치를 주어서 하나의 그래프를 얻고 이를 기반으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튜닝을 해야 청감 특성과 보다 유사해집니다. 최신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설계 장비는 이러한 기능을 자동적으로 수행하기 때문에 손쉽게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설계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테스트 음악을 이용하여 최종적으로 음질 튜닝을 반드시 해야 하는데 이를 voicing이라고 부릅니다. voicing을 위해서는 원음을 알아야 하고 원음을 알기 위해서는 좋은 공연장, 좋은 공연을 많이 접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입니다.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는 스피커 음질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으로 특정 주파수를 기준으로 음을 서로 분리해주는 역할, 스피커들 간 혹은 유닛의 주파수별 임피던스가 다를 경우 임피던스 차이를 최소화시키는 역할, 각 유닛에서 발생된 소리가 청취자의 귀에 도달하는 시간 차이를 최소화시키는 역할, 유닛 간 감도가 다를 경우 소리의 크기를 서로 맞춰주는 역할, 스피커 유닛의 주파수 특성이 균일하지 않을 경우 유닛의 주파수 특성을 평탄하게 해주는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게 됩니다. 자유음장 조건에서 사용하는 스피커, 헤드폰, 이어폰의 경우 다중 유닛을 사용해야 하고 스피커 유닛 간 최종적인 주파수 기울기가 동일해야 하며 3차 이상의 감쇄율이 필요합니다. 측정용 마이크로폰을 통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 튜닝의 경우 0도뿐만 아니라 플러스 마이너스 15도, 플러스 마이너스 30도에서 측정한 주파수 응답을 적절한 가중치를 주어 하나의 그래프를 얻고 이를 기반으로 크로스오버 네트워크를 튜닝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스피커, 헤드폰, 이어폰, 크로스오버 네트워크의 진실과 거짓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스피커 및 이어폰, 헤드폰을 자작하시거나 개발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스피커, 이어폰, 헤드폰 및 음향을 사랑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